긍휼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과 생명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그 호흡과 생명을 들고 새벽부터 간절한 심령으로 나왔으니 하나님의 임재를 강력하게 경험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함께 나눈 말씀이 오늘 하루를 비치는 밝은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래서 이 새벽부터 은혜 충만한 가운데 맡겨주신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용기를 주시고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사용하셔서 세상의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대전중앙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목마른 심정으로 예배에 나올 때마다 성도들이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일 강단을 통해 광야가 숲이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다음 세대의 청년의 장년에 이르기까지 교회를 통해 끊임없이 생명이 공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대전 중앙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직장과 사업장에서 생계를 이어갈 때 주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정신적으로 심적으로 고통당하는 우리 성도들을 오늘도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45장 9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45장 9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며 마지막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드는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장래의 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네게로 건너와서 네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여 건너와서 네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네게 계시고 그 외에는 다른 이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감추어진 곳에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라 라는 말씀으로 말씀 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레스를 택하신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이 고레스를 향해 이스라엘의 제사장, 선지자, 왕에게만 사용하는 그 호칭을 사용하셨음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그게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내 목자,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그런 호칭이었습니다. 이 표현이 의미하는 바는 이 하나님은 자신의 목적을 수행하기 위해서 고레스와 같은 이방의 왕들도 택하여 사용하신다라는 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주님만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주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선언하는 표현으로 하나님은 사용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여러 강한 나라도 자신의 목적대로 세우실 수 있는 역사의 주관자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본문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이 하나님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의 주권이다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또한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드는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죠.
9절은 하나님의 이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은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는 이스라엘을 의미하고 이 질그릇을 빚은 이 토기장이는 바로 우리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다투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어떤 내용으로 다투고 있다라고 말합니까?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도대체 무엇을 만드느냐라는 이 내용으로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피조물인 인간이 조물주인 하나님께 항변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에 대한 항변일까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그런 항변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고레스를 세운 것에 대해서 불만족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는 데 있어서 이방 사람을 사용할 수 있느냐라는 그들의 항변이었다라는 사실이죠. 즉 이들의 행동은 이 하나님의 뜻에 완강히 대치하고 있는 행동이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행동으로 볼 수 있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은 가장 지혜로운 삶입니다. 잠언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올바른 자세는 무엇인지 두 가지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인지하자라는 이 사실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믿는 분이 누구이신가라는 것을 아는 것, 그리고 그분을 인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따를 때도 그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알고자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정말 그 사람을 따를 수 있는지 또한 신뢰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 확신하고자 하는 그 마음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인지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은 이 자신의 뜻에 항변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다시 각인시켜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아멘. 하나님은 자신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한 창조주가 바로 나다라고 오늘 하나님 자신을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도 주기도문을 가르치실 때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이 대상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주기도문 맨 앞에 이렇게 시작하라고 가르쳐 주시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즉 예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라는 이 기도의 대상을 알고 기도할 것을 가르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아는 만큼 그리고 그분을 믿는 만큼 하게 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인지함으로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뜻 아래 순종하고 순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그 관계를 인지하자라는 이 사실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인지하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을 용서의 하나님으로, 친구와 같은 하나님으로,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이 묵상하다가 넘지 말아야 될 이 선을 넘을 때가 있습니다. 그 선이 어떤 선일까요? 바로 나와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이 선을 의미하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라는 이 명령을 통해서 이 자신과 인간의 그 관계를 정확하게 알려주십니다. 비록 불순종하게 되는 이 결과를 만들어냈지만 그 명령 속에요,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관계를 숨겨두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그것은 어떤 관계입니까? 바로 이 주종 관계이죠. 선악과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는 이 명령자의 그 하나님과 그 명령에 순종해야만 하는 종의 이 인간으로서 하나님 우리의 관계를 정확하게 그 창조하신 이후에 바로 보여주셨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 관계의 선을 때때로 넘어설 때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에도 이 관계의 선을 넘자 하나님이 정확하게 그들에게 시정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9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내가 만드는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여러분, 이 본문은 항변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유로 설명해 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여기서 진흙은 앞에도 얘기했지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토기장이는 하나님을 의미하죠. 즉 하나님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토기장이인 내가 진흙인 너를 빚어서 질그릇을 만들었는데 너희가 나에게 무엇을 말할 수 있겠느냐? 너와 나와의 관계를 벌써 잊은 거니? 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이 나와의 관계를 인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바로 지름길입니다. 때때로 우리의 상식이 앞서서, 우리의 경험이 앞서서, 우리의 주장이 앞서서 하나님의 주권과 뜻을 가로막을 때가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때 꼭 기억합시다. 혹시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의 그 선을 넘고 있지는 않은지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확하게 인지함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살아가게 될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하나님의 주권과 뜻에 항변했던 적은 없었는지를 돌아봅시다. 유한한 우리는 무한하신 하나님의 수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말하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인지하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정립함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뜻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며 나가도록 기도합시다. 이어서 나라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교회 사역을 위해서 또한 자리에 붙어있는 다음 세대와 청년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의 주권과 뜻에 항변하며 살아갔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니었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존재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한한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무한하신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순복해야 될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 자신을 오늘 이 시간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과 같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주권과 또한 하나님의 모든 그 뜻을 우리가 순복하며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주권과 뜻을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만드는 이 사탄의 궤락 앞에 우리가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탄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인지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혼란하게 만듭니다. 주님, 그런 시대 가운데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늘 다시 한번 묵상하고 점검하게 하여 주셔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무한하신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하고 인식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주권과 그 뜻 앞에 순종하고 순복하며 나갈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를 다시 한번 정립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그 주님의 주권과 뜻을 받아들이며 나가는 하나님의 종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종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해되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정말로 주님의 욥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갔던 것처럼 주신 이도 주님이시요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시란 사실을 고백하며 나갔던 그 고백이 우리 고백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나가는 삶, 하나님의 그 섭리 앞에 순복하며 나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인간의 이해로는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보다 앞서서 우리를 인도하며 나아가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오늘 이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그 부흥의 복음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대전중앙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6월에 있을 영적 각성 집회 가운데에 주님, 우리가 갈망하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각성되어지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7월에 있을 여름 사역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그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자리에 붙어있는 다음 세대와 청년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정말로 그 청년의 때에 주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붙들며 나갈 수 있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주권과 그 뜻 앞에 순종하며 나가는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매주 수요일은 특별히 우리 교회 교육부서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주여, 우리 교회 모든 교육부서들을 살려주시사 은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육부를 섬기는 모든 사역자들과 교사들을 위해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하늘의 지도자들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교육부서와 다음 세대를 위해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자녀를 살려 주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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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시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오늘 교육부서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교육부서들 아버지 살려주시옵소서. 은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